아, 가자! 예! 뽑았다! 저의 상징색이죠? 오렌지색.
휘인이의 오렌지.
색. 아구몬이 그려졌고요. 안에도 아구몬이 있어요.
아구몬이에요?
네. 아구몬 진화 전. 아구몬 맞지 않나? 근데 아구몬이랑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어. 파이리!
아, 이거 파일이다.
파이리야? 아구몬이랑 파이리랑 닮았거든.
포켓몬 아니에요?
네. 둘, 둘 다, <laughs> 둘 다 포켓몬인데 둘이 되게 닮은 꼴이거든요?
아구몬 포켓몬 아니잖아요. 디지몬.
어! 아! 맞다. 어, 맞다.
하나, 어, 그, 어, 어, 그렇게 줘. 그렇지. 이건 저의 소장.
저의 초상권은 그럼 뭐, 뭐가 되나요?
없어요. 없어요.
뭔 소리예요?
예쁘지?
주세요.
예쁘죠? 저의, 제 거예요.
주세요. 오. 감사합니다. 아! 안 올릴게 줘. <laughs> 언니 올릴 때까지 안 올릴게 줘.
아, 그래. 좋았어. 그래, 이렇게 말하는 거, 이렇게 말해야 주지. 예쁘지?
응.
예쁘지? 올리지 마세요.
안 올려요. 어, 방금 눈빛 보셨어요, 여러분들?
그, 그래서 보내드린 거예요.
어, 눈빛 봤어?
아시겠어요?
알겠다고 했잖아.
야, 좀 저기 앉아.
아!
On and on, on and on, walk on baby.
이렇게 딱 돼야 되나? 나 이렇게 하고 리허설 해야지. <laughs>
목 안 졸리지? 이거 커.
응.
휘인이한테 좀 커.
아니, 딱 맞는 사이즈야. <laughs> 딱 맞는. 응? 응? 이거? 오늘 하루 종일. <laughs> 그죠? 뭔가 좀 척.
우와, 우리 삼행시 놀이 하자.
싫어.
아.
휘인아, 이거 먹어봐.
내가 왜? 생일 축하하노.
와이 와이.
응?
아, 이거 양념? 아우, 감사합니다. 우리 휘인이. 우리 휘인이 감사해요.
세 명은 퇴근하시면 되고요. 휘인아, 미안해. 아, 그리고 요거 안무 끝나고 그냥
두 얼굴의 여자.
가 의미 없어.
아니, 근데 그것도 싫어. 다.
자, 자, 오케이, 수고했다.
감독님 진짜 미워요. 맨날 나 마지막에.
자, 이렇게 해볼게. 어, 어, 막 이렇게 다녀야 돼. 어. 자, 갈게. 좀 알아? 자, 오늘 같이 가면 돼. 이거, 이거, 이거 지금 할 거라서. 어. 영준이 와보라 그래봐. 됐다. 오케이. 자, 고! 저걸 내려놔. 올리면 돼. 액션 페인팅을 보여줘.
오늘 또 휘인이가 함께하지 못했는데 어쨌든 마마무는 하나고.
건강하자.
이제는 우리가
안녕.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